어, 근데 버섯이 불리니까 진짜 많더라고. 이번 주가 보름인데 어, 찰밥을 시간 될 때 해 먹으려고 아침부터 미리 준비하고 있습니다. 찹쌀과 맵쌀 아주 조금, 어, 취나물, 팥, 완두콩? 이름이 모르겠어요. 콩, 검정콩, 이건 버섯. 그러니까 절벽에서 자라는 버섯이라고 하는데 이름이 뭐더라? 여튼 버섯. 집에 있는 것들로 일단 아침에 불려놓고 아침 준비하려고 합니다. 버섯이 불렸더니 엄청 큽니다. 진짜 크다. 손바닥 다 덮고 이걸 이렇게 썰어서 볶을 겁니다.
I'll pretend I don't
지금 찰밥 할 준비를 다 했습니다. 어, 쌀 색깔이 약간 붉은데 이건 어, 제가 팥을 삶고 난 물로 불려서 밥, 쌀 색깔이 약간 붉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팥 삶고 남은 물은 나중에 한 번 더 끼얹어 주려고 남겨 놓았습니다. 간은 쌀 불릴 때 전 소금을 좀 더 넣었습니다. 그러면 밥에 웬만큼 간이 벨 것 같아서. 그리고 나물도 함께 볶으려고 버섯, 송이버섯, 어, 이것도 돌에서 자라는 버섯 너무 많아서 반을 남기고 취나물 삶은 것 요 세 개를 볶고 어, 몇 가지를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냉장고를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이렇게
I'll pretend that we're just
보름밥 할 준비 완료.
wishing for more inside of my head.
아, 그리고 제가 버섯 불리다 보니 너무 많아서 이렇게 자른 걸 냉동시켰다. 어, 비빔밥 해 먹고 싶을 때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서 냉동시키려 합니다. 이렇게 이 단으로 어, 한 번에 찔 수 있는데 혹시 쌀이 잘 안 익을까 걱정되어서 이 단으로 나누어서 소분해서 찌고 있습니다. 한 사십 분, 사십 분 타이머에
I'll pretend
어, 맞춘 다음 물을 한번 끼얹어 주고 다시 한 십에서 이십 분 더 찔 것입니다. 저도 압력밥솥에만 해보다 이렇게 찌는 거는 처음이라서.
전 나물을 어, 여기 보통 절에 쓰는 마늘을 안 쓰는데 전 가정에서 먹을 거라 이렇게 마늘을 볶은 다음 향을 충분히 내서 나물 세 가지를 볶았습니다. 나물 세 가지를 볶을 거예요. 어차피 가족들이 좋아할 정도로 먹어야, 만들어야 되니 취향껏. 제가 하는 방법은 전 요리 전문가가 아니라서 정석이 아닙니다. 오, 밥이 너무 잘 되고 있을 것 같은데 열고 싶은 마음. 오, 음, 아주 잘 쪄지고 있습니다. 마늘에 볶은 버섯. 어, 보름밥 해 먹으려니까 힘들다.
하도 돌아다니니까 집밥 먹고 싶은가 보지.
그건 아니고 <laughs> 이걸 꼭 안 해 먹어도 되는데, 근데 오늘 보름도 아닌데 미리 해 먹고 있다. <laughs> 혹시나 내일 나갈까 봐. <laughs> 사람 일은 알 수가 없으니.
어디?
음, 맛있다. 나물 세 가지. 나물 세 가지 완성. 음. 이 무는 안 하려고 했는데. 오, 미리 해먹는 보름나물 완성. 열어볼까? 뜸 십 분 들였는데. 오,
덜 익었네.
달, 다 됐는데? 오, 잘 됐다.
뭔데 이거 노란 거?
이거 아까 같이 섞어야 되는데 내가 빼먹고 따로 했어.
줘?
그래가지고 따로 또 <gasps> 진짜 잘 됐다. 우와,
난 과자 먹었는데.
보름이 원래 내일인가? 근데 한번 먹어봐봐. 근데 어, 근데 여긴 여름 먹으니까.
겨울에 먹는 거 아니가? 더워 죽겠는데.
근데 아까 이거 노란 쌀, 이게 이름 뭐더라?
줘.
좁쌀? 세밥? 한국말도 모르겠다.
병아리 밥 그거 아니가?
음, 이거 뭐라 하지? 무슨 진짜 잘 된 것 같아. 먹어봐.
안에 뜨거운 거 먹.
아니, 먹어봐. 오, 맛있나? 응? 아, 좀 짭조름하게 내가 엄청 신경 썼는데. 어떻는데? 우와, 잘 됐다. 밥이 지금 여기다 부어야 되는데. 어떻는데?
맛있네.
맛있지? 응? 아니, 이거 내가 아니 압력밥솥에 안 하고 이번에 이불로 귀찮아도 한번 쪄봤거든.
밤도 한국 밤 맛 난다.
압력밥솥에 하면 완전 떡이 돼가지고 이불로 이렇게 쪘는데, 어, 이불로 떡처럼 안 되려고 여기 했지 내가.
이건 떡처럼 안 되네.
안 그러면 떡이 돼가지고.
난 떡, 떡인 줄 알았다.
아니 밥이지, 찰밥. 안 그러면 떡이 돼가지고 맛이 없어가지고. 오, 진짜 잘 됐다. 한 개로 하려다가 한 개로 하면 넘칠 것 같아서 두 개로 나누길 잘했다. 와, 진짜 잘 됐다. 근데 밥이 대성공. 이게 달라붙으면 압력밥솥에 하면 쌀을 안 불리고 하는데 진짜 많이 달라붙거든. 찰밥이라서. 근데 이렇게 하니까 대박. 떡떡 달라붙어서 그 약밥, 약밥처럼 되기 싫어가지고 나는
약밥 먹고 싶다.
꼭 뭘 해주면 다른 걸 자꾸 요구한다 아빠는. 도대체가 양심이라고는 일도 없는 남자.
대차게 살아야지.
요리를 좀 해봐. 좀 해봐. 요리를 하려고 노력을 해보라니.
먹는 게 더 힘들다.
대책이 없다 남자가.
내가 해주는 밥 먹고 싶나?
어.
맛없을 텐데.
그래도 해봐. 실수라도.
내가 안 먹어도 다 먹어야 된다.
음. 한번 해봐.
좀 생각해보고.
음. 그러니까 하루 나갔다 오면 한 이틀 집에서 쉬어야지. 어, 근데 버섯이 불리니까 진짜 많더라고.
돌버섯인가 그거지?
어, 돌에 다 붙어있는 이름이 뭔지 모르.
한국에서 비싸던데 석이버섯.
석이버섯? 어, 이거는 취나물. 네 가지 하려니까 숫자가 안 좋아서 이 무나물을 했지. 이거는 이제 그 송이버섯. 맛있나?
이거 맛있네, 버섯.
응, 먹어봐. 이게 이 나라 판미에 들어갔잖아.
어, 어.
응, 판미 위에 들어가 있는 그거야, 이게. 케일을 일부 굽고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 소금만 한 다음 오븐에 구우면 아주 바삭한 요리가 됩니다. 전날 보름밥을 해먹고 찰밥 남은 걸로 단호박에 넣었어요. 이러면 오, 오늘 저녁은 돼요. 오늘 저녁은 단호박 찰밥.
I know it's early, but I'm in every word I say.
신나?
Stay with you through night and day.
아침에 구운 빵.
You know I'll be
응?
응.
오늘 발효가 잘 됐던데.
식었네, 근데. 금방, 금방 식네.
구운 지, 응, 구운 지 몇 시간 됐잖아. 안 일어나가 지금 열한 시 넘었음.
새벽에 굽고 열한 시에 밥 먹고.
아침 여섯 시에 빵 구웠는데 밥은 열한 시에. 음, 맛있다. 왜 다 꺼내놨노? 고기를? 물이랑 분리를 해놨다 지금. 육수물이랑 닭육수랑. <laughs> 진짜 특이한 애다.
이해하려고 하면 안 된다, 쟤.
응?
쟤를 이해하려고 하면 안 돼.
오빠는 어떻게 해놨는데? 그대로 있네. 이거 먹고 뼈를 여기 바르고 뼈는 여기에.
그래.
응, 접시. 이거 먹어봐. 부추 맛있다 오늘. 응? 먹어봐.
지금 먹고 있잖아.
응, 먹어봐.
If you let me, I'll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 I'll be yours and you'll You know
맛이 어떻는데? 응? 치킨 국물이 깐풍 치킨인데?
괜찮네.